혹시 이십 년 동안 함께 살아온 사람을 전혀 다른 사람으로 알고 지낸 적 있으신가요? 이십 년 동안 가난한 며느리라고 깎아내렸던 시어머니. 그런데 그 며느리가 대한민국 상위 십 대 기업 회장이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윤 씨는 처음 며느리 수진을 봤을 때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다. 정확히 말하면 마음에 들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이 집에 들어올 사람이 아니다라고 속으로 단정했다. 입고 온 옷도 소박하고 말할 때도 조심스럽고 결혼날 가져온 혼수도 단출했다. 윤 씨는 그날 밤 남편에게 이렇게 말했다.
아무리 젊은 사람들이라지만 너무 없는 집 아가씨 아냐? 요즘 어느 집이 혼수를 저렇게 들여와?
남편은 대수롭지 않다는 듯 말했다.
요즘 다 그러고 살아. 집 마련하느라 다 줄였겠지.
그러나 윤 씨 귀에는 아무 의미 없이 들렸다. 그날 이후 윤 씨는 며느리의 모든 행동을 없는 집 며느리답다는 틀로 해석했다. 조금만 싼 옷을 입어도, 조금만 조용히 있어도, 조금만 손에 물집이 나도 그래, 역시 돈이 없으니라는 식으로 받아들였다. 윤 씨는 자신도 모르게 며느리에게 냉랭했다. 명절 때마다 일부러 말했다.
시댁 올 때는 빈손으로 오면 안 되는 거야. 그 집 형편 나는 딱 알겠더라. 궁상맞게 굴지 말고 먹을 거라도 제대로 해와야지. 며느리 도리를 해야지.
며느리는 들을 때마다 미소만 지었다. 그러나 그 미소가 윤 씨 눈에는 가식으로만 보였다.
아유, 저 웃음도 싼 티 난다.
윤 씨는 주방에서 혼잣말로 중얼거렸다. 결혼한 지 이 년이 지나자 윤 씨의 말투는 점점 더 거칠어졌다.
너는 왜 그렇게 손이 느려? 없는 집에서 자라서 그런가? 애는 언제 낳을 거야? 능력도 없는데 둘이 벌어서 어떻게 살려고? 요즘 또 무슨 핑계로 명절 음식 안 하려고?
수지는 대답을 거의 하지 않았다.
죄송해요, 어머니.
이 말만 반복했다. 그런데 그 말조차 윤 씨는 마음에 들지 않았다.
맨날 죄송하대. 말만 죄송하면 뭐가 해결된다고?
윤 씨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며느리 이야기를 했다.
우리 며느리는 좀 그래요. 집안이 어렵다 보니 생각도 좁고 뭐 하나 넉넉한 게 없으니 행동도 소심하고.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며느리를 평가하고 깎아내렸다. 수지는 그럴 때마다 멀찍이 떨어져 있었다. 차 한 잔 따르며 가만히 듣기만 했다. 입술은 떨리고 있었지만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세월은 빠르게 흘렀고 십 년이 지나도 윤 씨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
자식들 모인 자리에서 윤 씨는 꼭 이런 말을 했다.
큰 며느리들은 집안 도와주려고 이것저것 사오는데 우리 수진이는 뭐가 있냐? 가져오는 게 있어야 말이지.
아들은 그때마다 말했다.
여보, 그러지 마. 요즘 형편이 나쁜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면 서운해.
윤 씨는 손을 내저었다.
나는 사실만 말하는 거야. 없는 집에서 왔으니 기대를 안 하는 게 낫지.
그 말이 식탁 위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하지만 윤 씨는 몰랐다. 지금 자신의 말이 아무렇지 않게 사람의 마음을 베어버린다는 것을. 수지는 한동안 젓가락을 든 채 멈춰 있다가 조용히 물만 한 모금 마셨다. 그 모습을 본 윤 씨는 또 속으로 말했다.
봐라. 저 소심한 태도. 이러니까 저 집안이 못 사는 거지.
모든 판단은 돈이 기준이었다. 그리고 그 돈 없는 며느리라는 꼬리표는 이십 년 동안 한 번도 떨어지지 않았다. 결혼 이십 년 차이 되던 해, 윤 씨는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했다.
요즘도 회사 다닌다며? 그 회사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그렇게 바쁘다고 해? 없는 집 며느리들이 그러더라. 일 하나에 목매고 장사도 안 되는 회사 아니야?
그때 수진의 눈빛이 잠시 흔들렸다. 하지만 결국 이렇게 답했다.
네, 어머니.
그 짧은 한마디에 윤 씨는 또 불만을 쏟아냈다.
말이 그래? 내가 요즘 사치하는 것도 아니고 어디에 돈을 쓰는 것도 아니고 괜히 힘 빼는 거 아니야?
수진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는 천천히 말했다.
회사 일은 제가 해야 하는 일이에요.
윤 씨는 한숨을 크게 쉬었다.
어휴, 없는 집 며느리들은 왜 다들 그래? 현실을 좀 알아야지.
그 순간 며느리의 눈이 잠시 젖었다. 하지만 윤 씨는 그것도 몰라봤다.
또 울어? 우는 건 또 왜?
한 번 더 쏘아붙였다. 수지는 아예 말을 잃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손등으로 닦았다. 수지는 항상 같은 자리에 같은 조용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다. 말이 없었다. 억울하다는 말도 화난다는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이 윤 씨에게는 오히려 불편했다.
저렇게 말이 없으니 어디서 무시당해도 모르겠다. 세상 물정도 모르고, 흠.
모든 며느리에게 불만을 찾았다. 며느리의 조용함은 예의였지만 윤 씨 눈에는 소심과 가난함의 증거였다. 어느 날은 이런 일도 있었다. 설날 아침, 윤 씨는 부엌에서 음식을 준비하며 며느리를 불렀다.
수진아, 고기 좀 더 썰어봐.
네. 어머니?
수지는 칼을 들고 천천히 다듬기 시작했다.
그러나 윤 씨는 그 과정을 유심히 지켜보더니 바로 목소리를 높였다.
아유, 또 그렇게 얇게 썰면 어떡하니? 그 집은 먹는 것도 아껴서 그렇지. 아무리 그래도 시댁 음식은 넉넉하게 해야지.
순간 부엌이 쥐죽은 듯 조용해졌다. 수지는 놀라 손을 멈췄고 손끝이 살짝 베어 피가 맺혔다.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윤 씨는 피가 맺힌 것도 보지 않은 듯 말했다.
맨날 죄송만 해. 뭐가 그렇게 없는 집 식습관이 몸에 밴 건지.
그 순간 집안을 채우던 건 기름 냄새가 아니라 말의 칼날이었다. 아들은 뒤늦게 부엌으로 와서 말했다.
엄마, 너무 그러지 마.
그러나 윤 씨는 단호했다.
내가 틀린 말 했어? 봐, 저 손놀림 좀 봐. 이게 다 집안에서 제대로 배워오지 못해서 그래.
아들은 며느리 손에서 피가 떨어지는 걸 보고 놀랐다.
엄마, 수진이 여기 피나요.
그러나 수지는 손을 뒤로 감추며 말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머니 일 도와야죠.
윤 씨는 그것마저 못마땅했다.
저런 것도 예민하게 굴어. 이래서 없는 집 안 가진 며느리는 문제야.
그 말에 수진의 손이 잠시 떨렸다. 그러나 끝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며칠 뒤 큰 고모가 집에 들렀다. 윤 씨는 기다렸다는 듯 며느리 이야기를 꺼냈다.
우리 며느리 말이야. 성격은 조용한데 뭐랄까 세상 물정을 좀 몰라.
큰 고모가 물었다.
왜? 뭐가 부족한데?
윤 씨는 숨도 쉬지 않고 말했다.
집안이 너무 가난해. 그래서 그런지 아끼기만 하고 명절에도 뭐 하나 제대로 못해와. 손도 느리고 뭐 하나 해도 어설퍼.
그 순간 수지는 찬물 끓이던 손을 멈췄다. 그 말은 단순한 평가가 아니라 이십 년 동안 등에 꽂아온 말의 칼날을 다른 사람 앞에서 다시 뽑아낸 것이었다. 큰 고모는 수진을 힐끔 보더니 같은 편에 서듯 말했다.
아이고, 요즘 며느리들은 그런가 보네. 그래도 어머니 말 잘 듣고 살아야지.
수진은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 찻잔에 물을 붓는 손이 떨려 잔 표면이 미세하게 흔들렸다. 그러나 윤 씨는 그 흔들림마저 무시했다.
우리 집안에서는 없는 집 며느리라도 다들 다듬어줘야 해서 내가 고생이야.
그 말에 아들은 결국 말을 끊었다.
엄마, 그만 좀 하세요.
그러나 윤 씨는 씁쓸하게 말했다.
내가 뭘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 이 집안에 맞추려면 당연히 알아야 할 것들 아니야?
고모는 분위기를 전혀 못 읽고 윤 씨 편을 들며 말했다.
그래도 며느리 가니까 배워야지. 맞아.
그 순간 수지는 차를 들고 방으로 들어갔다. 문이 닫히는 소리조차 아프게 들렸다. 윤 씨는 모든 걸 돈으로 판단했다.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예의 바른 사람인지 부족한 사람인지. 그리고 며느리는 그 잣대에서 단 한 번도 합격점을 받은 적이 없었다. 명절 선물이 조금 단출해도,
역시 없는 집.
식탁 위 반찬이 부족해도,
또 아끼려고 그러네.
옷이 수수하면,
역시 싼 티.
심지어 말을 아끼면,
당연히 그런 집안 출신이라 그렇지.
세상 어디에도 없는 편견의 조합이 이십 년 동안 며느리에게 계속 쏟아졌다. 수지는 그 편견을 깨보려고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깨트리려고 할수록 더 상처가 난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평생 갖고 온 습관이잖아. 저 집은 원래 그랬다더라. 우리 집안 수준에 맞게 행동해.
이런 말들은 어떤 변명으로도 막을 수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윤 씨는 며느리에게 또 말했다.
너 회사 다닌다며? 근데 왜 그렇게 입는 건 싼 옷뿐이야? 월급이 얼마나 된다고? 백만 원 더 벌겠다고 바쁘긴 하지.
수지는 조용히 대답했다.
일이 책임이 있어서 그래요?
윤 씨는 그 말을 비웃었다.
책임. 그 회사 작다며? 직원도 별로 없다며? 그런데 무슨 책임이 있다고 매일 야근이야?
그리고 이어진 말은 이십 년간 며느리를 가장 깊게 찌르는 말이었다.
없는 집 며느리는 없는 집 며느리지. 그런 회사 다니니까 그렇지.
그 순간 수지는 잠시 단단한 눈빛을 보였다. 그러나 그 눈빛은 곧 사라지고 다시 조용한 목소리만 남았다.
네, 어머니.
그 짧은 대답 이후 수지는 그날 대화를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윤 씨는 그것조차 못마땅했다.
또 말이 없어. 역시 없는 집 며느리는 밝지가 않아.
그러나 윤 씨는 몰랐다. 그 없는 집 며느리가 나라에서 손꼽히는 대기업을 움직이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설날이 지나고 한 달쯤 되었을 때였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윤 씨는 평소처럼 티비를 켜두고 청소를 하고 있었다. 아침 뉴스에서 기업 관련 소식이 흘러나왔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오늘 새롭게 취임한 에이원 그룹 김수진 회장은 순간 김수진이라는 이름이 윤 씨 귀를 잡아당겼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그러나 그보다 더 놀라운 건 화면에 비친 얼굴이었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단정한 정장, 단단한 눈빛, 자신감 넘치는 어조. 그 얼굴이 자신이 이십 년 동안 구박해온 며느리의 얼굴과 똑같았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윤 씨는 한 손에 들고 있던 걸레를 바닥에 떨어뜨렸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눈을 비비고 다시 화면을 봤다. 그 얼굴은 틀림없이 수진이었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에이원 그룹의 신임 회장 김수진.
윤 씨는 티비 앞으로 다가가 화면을 손으로 만지듯 바라봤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뉴스 속 수진은 평소 집에서 보던 조용한 모습과는 전혀 달랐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 명확한 언어, 카메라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강력한 카리스마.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저는 앞으로 기업의 투명성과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겠습니다.
윤 씨는 믿을 수가 없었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입을 벌린 채 한참을 서 있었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말도 안 돼. 저 아이가 회장이었다고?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머리가 어지러웠다. 심장도 이상하게 뛰었다. 경험해보지 못한 종류의 충격이 몸 전체를 덮쳐왔다.
저게 우리 며느리 수진이가 맞아?
뉴스가 끝나자 윤 씨의 머릿속에서 이십 년 동안 수진에게 했던 말들이 한꺼번에 되살아났다.
없는 집 며느리. 싼 티 난다. 넌 원래 그런 집에서 자라서 그래. 돈도 없으면서 감히. 내 회사는 그까짓 월급이나 주는 곳이잖아.
윤 씨는 입을 손으로 막았다. 전부 자신이 한 말이었다. 그 말이 이제 자기 가슴에 화살처럼 꽂혀 들어왔다. 수진이 집에서 입던 소박한 옷, 조용한 말투, 항상 웃어 넘기던 태도, 그 모든 것이 없는 집에서 와서 그런 게 아니라 신분을 드러내지 않으려는 조심스러움이었다는 걸 윤 씨는 그제야 깨달았다.
내가 뭘 한 거야?
윤 씨는 주저앉듯 소파에 털썩 앉았다. 윤 씨는 손을 떨며 스스로에게 말했다.
내가 이십 년 동안 회장한테 말을 그렇게 했단 말이야.
그러나 그보다 더 무서운 건 직책이 아니라 사람의 진심이었다. 수진은 단 한 번도
제가 누구인지 아세요?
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단 한 번도 자존심을 내세우지 않았다. 단 한 번도 자신을 뽐내지 않았다. 그런데 자신은 하루도 빠짐없이 며느리를 깎아내렸다.
수진아.
윤 씨는 이름을 불러보며 눈물을 흘렸다.
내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후회가 온몸을 찔렀다. 그 순간 뉴스 앵커의 마지막 멘트가 들렸다.
김수진 회장은 이미 십 년 전부터 그룹의 핵심 의사결정을 맡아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십 년 전.
윤 씨가 며느리에게 너 같은 사람은 책임 있는 일 못한다고 말하던 그 시절, 그 시절 며느리는 이미 한국 상위권 대기업의 중추였다. 윤 씨는 그 사실에 무릎이 풀렸다. 온몸이 식어가는 느낌이었다. 윤 씨는 떨리는 손으로 아들에게 전화했다.
여, 여보세요?
목소리가 떨려 제대로 나오지도 않았다.
어, 엄마. 무슨 일이야?
윤 씨는 숨을 몰아쉬며 말했다.
수진이 뉴스에서 봤어. 수진이가 회장이래. 회장이더라.
아들은 잠시 말이 없었다가 한숨을 쉬며 말했다.
엄마, 그거 아직 말할 시기는 아니었는데. 회사 사정 때문에 말을 아껴야 해서.
윤 씨는 더 혼란스러웠다.
그러면 너는 알고 있었던 거야?
응, 나도 몇 년 전에 알았어. 근데 수진이가 말하지 말라고 했어.
윤 씨는 충격으로 말을 잃었다.
왜? 왜 나한테만 숨겼어?
아들의 대답은 윤 씨의 가슴을 꿰뚫었다.
엄마, 수진이가 그러더라. 어머니가 제가 회장이라는 사실 때문에 더 불편해지실까봐. 그냥 조용히 며느리로만 지내고 싶다고.
윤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숨이 턱 막혔다.
내가 며느리를 얼마나 힘들게 했으면 자기를 낮춰야 한다고 생각했을까?
눈앞이 흐릿해졌다. 윤 씨는 의자에 주저앉아 머리를 감쌌다.
내가 뭔데, 내가 뭔데 사람을 그렇게 판단했을까?
돈을 기준으로 사람을 나누던 습관, 편견으로 며느리의 성품을 깎던 버릇, 자신이 우위에 있다는 착각, 그 모든 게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다. 더 무서운 건 며느리는 그 사실을 한 번도 드러낸 적이 없었다는 것이었다.
그 아이가 날 얼마나 힘들어하면서도 한 번도 말하지 않았던 걸까?
윤 씨는 떨리는 숨을 제대로 고르지도 못한 채 눈물을 닦았다. 그러나 눈물은 계속 새어나왔다. 윤 씨는 혼자 속삭였다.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내 며느리를 이십 년 동안 없는 집에서 왔다고 비하만 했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얼거렸다. 그 아이는 나를 얼마나 실망스럽게 봤을까? 그때 윤 씨의 뺨을 타고 또 눈물이 흘렀다. 그 눈물은 부끄러움과 후회가 뒤섞인 눈물이었다. 윤 씨는 티비를 끈 뒤 한참 동안 집안에서 무작정 걸어 다녔다. 손이 떨리고 호흡이 가빠지고 가슴이 뻐근했다. 그 충격이 너무 커 말을 아무리 다시 떠올려도 믿기지가 않았다. 수진이가 회장?
그 큰 기업이 내가 그 아이에게 뭐라고 했지?
윤 씨는 그대로 벽에 기대어 서서 몇 번이나 숨을 들이켰다 내쉬었다. 그러나 가슴속 불안과 죄책감은 진정되지 않았다. 그 순간 머릿속에 떠오르는 건 이십 년 동안 며느리가 들었던 자신의 말이었다.
없는 집 며느리. 싼 티 맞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사람이 너 같은 집안 출신이 뭘 안다고. 그 회사가 얼마나 작길래 일을 그렇게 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지금은 자기 심장을 베는 칼이 되어 되돌아왔다. 윤 씨는 거실 바닥에 그대로 주저앉아 두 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내가 내가 그 아이를 얼마나 모욕했는지.
이십 년 동안 며느리가 보였던 침착함이 갑자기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다. 울지도 않고 소리 내지도 않고 대들지도 않고 그저 조용히 웃으며 흘려보내던 수진. 그 단단한 침묵 안에 얼마나 많은 눈물과 상처가 있었을까. 얼마나 많은 순간 말을 삼키고 또 삼켰을까. 윤 씨는 그걸 이제야 깨닫고 가슴을 치며 울었다.
내가 사람도 아니었어. 어떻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거실 한가운데 앉아 윤 씨는 이십 년 세월을 하나하나 떠올렸다. 며느리가 명절에 가져온 작은 반찬. 그때 왜 그렇게 비웃었을까? 손주들 옷을 사왔을 때도 싸구려 티난다고 왜 말했을까? 며느리가 피가 나던 손을 숨기며 부엌일을 계속하던 그날 왜 그 표정을 보지 못했을까? 윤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되뇌었다.
그 아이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 백 배, 천 배 더 큰 사람이었는데.
그 말을 중얼거리며 윤 씨는 눈물을 닦을 힘도 없이 울었다. 윤 씨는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안 돼. 이대로 있으면 안 돼. 어떻게든 이야기를 해야 해.
감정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고 가만히 앉아있을 수 없었다. 머리를 정리할 겨를도 없이 코트만 걸치고 집을 나섰다. 엘리베이터를 타는 동안 손은 계속 떨렸고 입술은 바짝 말랐다. 엘리베이터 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이십 년 중 가장 초라하고 늙어 보였다. 그 모습조차 자신이 낯설었다.
내가 저 아이에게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주차장에 도착하자 윤 씨는 차 문을 제대로 못 열 정도로 허둥거렸다. 차 키도 몇 번을 떨어뜨렸다. 얼마나 오래 걸렸는지 모르게 겨우 차에 올라탔다. 운전대를 잡은 윤 씨는 그동안 느껴보지 못한 감정을 느꼈다. 두려움. 며느리를 만난다는 게 두려웠다. 그 아이가 자신을 어떻게 바라볼지 그 시선이 두려웠다.
수진이가 나를 용서할 수 있을까?
차 안은 고요했지만 윤 씨의 마음은 폭풍처럼 흔들렸다. 신호등이 바뀌기도 전에 출발하려다 급브레이크를 밟고 길을 잘못 들어 다시 돌아가고 심장이 쿵쿵 울릴 만큼 떨렸다. 그렇게 흔들리는 운전 끝에 드디어 며느리 집 앞에 도착했다. 현관 앞에서 서 있으니 도저히 초인종을 누를 수가 없었다. 손이 떨렸다. 눈물이 또 흘렀다. 이십 년. 그 긴 세월이 머릿속에서 들불처럼 지나갔다.
내가 며느리를 그렇게 몰아붙였는데 이제 와서 무슨 얼굴로 미안하다고 하지? 그 아이는 나를 보면 얼마나 속상할까?
윤 씨는 그 자리에서 똑바로 서 있지도 못하고 천천히 벽에 기댔다. 그때 안에서 발소리가 들렸다. 그리고 문이 열렸다. 문이 열리며 손주가 눈을 크게 뜨고 외쳤다.
할머니? 여긴 웬일이에요?
아이의 밝은 목소리. 그러나 윤 씨는 그 밝음이 오히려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뒤에서 수진이 나타났다. 평소처럼 차분한 얼굴, 낯익은 미소. 그러나 지금 그 미소가 윤 씨에게는 너무나 아프게 느껴졌다. 윤 씨는 말을 잃었다. 말해야 했다. 사과해야 했다. 그 어떤 말이라도 꺼내야 했다. 그런데 입이 움직이지 않았다. 단 한마디조차.
수, 수진아.
간신히 입에서 나온 말이었다. 수진은 미소를 그대로 유지했다.
어머니 오셨어요?
그 따뜻한 말 한마디에 윤 씨는 결국 무너졌다.
미안하다.
눈물이 주르륵 흘렀다.
수진아, 내가 정말 미안하다.
윤 씨는 티비를 끄지도 못한 채 한참을 서 있었다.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고 몸이 얼어붙은 것처럼 움직이지 않았다.
수진이가 회장이라니. 그럼 그동안 내가 했던 그 말들은...
그 말들이 하나씩 떠오를 때마다 윤 씨의 마음은 쪼그라들었다. 뱃속에서 뜨거운 돌덩이가 굴러다니는 것처럼 속이 뒤집혔다. 이십 년. 정확히 이십 년 동안 윤 씨는 며느리를 단 한 번도 사람 그대로 본 적이 없었다. 늘 돈 없는 며느리, 늘 가진 거 없는 며느리, 늘 부족한 며느리. 그 틀 안에 넣고 마음껏 판단했다. 마음껏 비꼬았다. 마음껏 무시했다. 그리고 그 이십 년은 한순간에 죄처럼 돌아와 윤 씨의 가슴을 찔렀다. 윤 씨는 거실 한가운데 멍하니 선 채 손을 덜덜 떨며 벽에 기대었다. 그 아이가 그렇게 큰 회사를 혼자 이끌고 있었다고? 말은 떨렸고 가슴은 더 크게 요동치기 시작했다. 더 무서운 건 따로 있었다. 단순히 직책이 아니라 수진이 왜 그걸 숨겼는지 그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았다. 수진이 웃던 모습, 아무리 말로 때려도 화내지 않던 모습, 조용히 참던 모습, 그 모든 게 윤 씨가 상상한 이유가 아니라 윤 씨 때문이었다. 윤 씨의 말이 상처가 될까봐, 윤 씨가 더 불편해할까봐, 윤 씨의 자존심을 무너뜨릴까봐. 그래서 수진은 이십 년 동안 자신을 숨기고 살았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수진은 단 한 번도 윤 씨를 미워하는 표정을 지은 적이 없었다. 오히려 더 조심스럽게 대했고 더 따뜻하게 행동했다. 그게 더 아팠다.
어머니, 알고 계시죠? 저는 어머니를 불편하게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십 년 동안 내가 너한테 한 말이 얼마나.
윤 씨는 결국 고개를 들지 못했다. 수진은 천천히 말했다.
어머니가 저를 어떻게 보든 저는 어머니와의 관계를 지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 자리를 숨긴 거예요.
그 말은 절대 자랑이 아니었다. 상처를 꾹꾹 눌러 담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말이었다.
내가 미쳤지. 어쩌다가 돈으로 사람을 봤을까.
수진은 서둘러 윤 씨를 붙잡았다.
어머니, 그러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정말이에요.
그러나 윤 씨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을 리가 없지. 내가 너를 얼마나 힘들게 했는데.
숨을 크게 내쉬며 윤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수진아, 미안하다. 정말 미안하다.
이십 년 만에 진심이었다. 이십 년 동안 쌓였던 벽이 조금씩 무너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다. 그때 손주가 말했다.
할머니! 엄마가 항상 그래요. 할머니 없었으면 자기는 여기까지 못 왔다고.
윤 씨는 그대로 얼어붙었다.
내가, 내가 뭘 했다고.
수지는 부드럽게 말했다.
어머니는 제게 가족이었어요. 힘든 시절에도 저를 며느리로 받아준 분이잖아요.
이 말에 윤 씨는 다시 울음을 터뜨렸다. 그동안 자신이 한 행동들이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얼마나 깊게 며느리를 오해했는지 한꺼번에 깨달아 버렸기 때문이다. 실내에 들어와 마주 앉았을 때 두 사람 사이의 공기가 달라져 있었다. 말없이 내어준 따뜻한 차, 서로를 바라보는 조금 불안한 눈빛. 이제는 서로에게 숨기지 않아도 되는 진심이 있었다. 수지는 조용히 말했다.
어머니, 이제부터 천천히 다시 시작해도 돼요.
윤 씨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훔쳤다.
그래. 늦었지만, 나도 너를 다시 보고 싶다.
시어머니의 오랜 오해가 깨지고 며느리의 속마음이 드러나고 둘 사이에 첫 화해의 불빛이 켜지는 순간이다. 여러분도 혹시 사람을 겉모습만 보고 판단한 적 있으신가요? 겉모습보다 그 사람의 마음을 보는 것이 어쩌면 더 중요한 일일지 모릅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